자, 그 다음에 호남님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문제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페이지가 여기가 렌더링 없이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검색이 된다는 거 아시겠나요? 그쵸? 자, 바로바로 검색이 되는데, 어, 자, 문제는 뭐냐면은 제가 여기서 제목을 이렇게 누르고 검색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잘 보세요. 깜빡거리면서 이렇게 이동하지 않나요? 전체 페이지가 이렇게 리-, 렌더링 되죠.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이거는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우리 예전에 이렇게 이동한 거랑 이렇게 이동한 거랑 차이 알려드렸죠. 이거는 뭐예요? 그냥 에이치티엠엘의 기본적인 이동 기능. 이거는 뭐다? 전체 페이지가 리도, 리로, re-rendering 됩니다. 이해되시죠? 얘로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React가 마법을 부려서 네, 전체 페이지 re-rendering 되는 게 아니라 뭐다? 이런 필요한 부분만 다시 그리죠. 그쵸, 그쵸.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뭘 쓴 거예요? 여기서 여기에서 여기 위에 있는 요 검색어에서 폼을 썼죠. 폼 맞나요? 이거 썼습니다. 그쵸? 이 폼 같은 경우에는 여기 submit을 하면 어떻게 되죠? 폼 안에 타입이 submit인 거를 누르면은 실제로 뭐가 돼요? 전송이 되죠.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이제 하면은 결국 얘도 이제 A랑 비슷한 겁니다. 네. 근데 우리는 이렇게 하길 바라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쵸? 이게 어떻게 되길 바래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스무스하게 이동이 돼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네. 요것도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 폼에서 일단 뭐부터 해야 돼요? on submit인데 여기서 혹시 prevent default가 뭔지 혹시 아시나요? prevent default. 이거 모르셔도 됩니다. 어차피 우리가 front 아니기 때문에. 요게 뭐냐면은 prevent default가 뭐냐면은 이 디폴트라는 말에 주의해 보세요. 자, 자, 이거 클릭하면은 요 hi란 링크로 이동하죠. 이해되시나요? 네. 그 다음에 이걸 똑같이 하면은 폼에다가 이제 마찬가지죠. 이거를 이렇게 hi라고 하고서 여기다가 네, input type submit해서 어, 전송 이렇게 하면 결국 지금 여기서 뭐야, 에이치티티피에스 네이버 닷 컴 이렇게 해볼게요. 어, 우리 에이치티엠엘 여기 폼에서 이거를 우리가 method를 post로 하지 않는 한 결국에 얘를 클릭하나 얘를 클릭하나 어때요? 결국 여기로 이동한다는 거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폼이든 A든 디폴트로 이동하는 속성을 가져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on click을 하고서 return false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벤트에다가 prevent가 무슨 뜻이죠? 막다라는 거죠. 디폴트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prevent default를 하면. 아, 이거 이건 보여드려야겠다. 그래, 이거 이거 아주 좋은 거. 이거는 우리가 웹 개발자로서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는 한번 해볼게요. 자, A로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네, 네이버로 이동이다 이렇게 하고서 어, 저는 CodePen 특성상 target blank를 쓸게요. 그 다음에 비알 한 다음에 에이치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걸어볼게요. onClick return false. 그 다음에 똑같이 해볼게요. 똑같이 하는데 여기다가 이벤트 prevent default로 하시면 자, 이건 클릭하면 이동되죠. 근데 이거 클릭하면 이동이 안 되는 거 보이시나요? 이거 클릭해도 이동이 안 돼요. 네. 참고로 이제 얘가 정석 표현이고요. 이거의 축약 표현이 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요거는 알아두면 좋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폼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폼. 폼도 마찬가지입니다. 폼도 자, 제가 이렇게 네. 요거 요 버튼은 이렇게 쓰셔도 되고, 네. 참고로 요 버튼은 요 input 버튼은 이렇게 쓰셔도 돼요. 버튼 버튼으로 쓰셔도 됩니다. button type submit 이렇게 하셔도 되고, 네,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자, 다만 제가 여기다가 on submit 에다가 이렇게 해볼게요. 똑같이 이렇게 해도 되고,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네이버로 전송이 됩니다. 이거 안 쓴 거는 안 되는 이유는 여기다가 target blank 안 써서 그래요. CodePen에서는 꼭 얘를 붙여야 됩니다. 자, 이거는 공유해 드릴게요. 자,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전송이 잘 되죠? 근데 요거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요것도 안 돼요. 자, 근데 우리 React식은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페이지가 새로 열리면서 전송이 되는 이걸 통해서 검색이 돼야 될까요? 아니면은 유아이 re-rendering을 막고서 우리가 React 내부적인 시스템을 통해서 렌더링을 해야 될까요? 그쵸, 후자. 네, 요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물어볼게요. 자, 호남님, 여기서 우리가 A, A가 별로 좋지 않아서 링크를 썼듯이 폼이 좋지 않아서 뭔가를 쓸 수 있지 않을까요? Next.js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걸 제공하는지 안 제공하는지 한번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해볼게요. 어, Next.js 십오에서 A 대신 링크를 쓰면 어, re-rendering 방지가 되는데 폼 대신 쓸 수 있는 태그가 있니? 아니면 어, 다른 추가 작업을 해야만 하는 거니? 물어볼게요. 네. 여기서는 제공을 하지 않네요. 아무튼 이거고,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이게 이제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폼한테 작동, 그러니까 기, 폼의 기본적인 작동을 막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얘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자, 그러면은 이제 제목 어, 이거 다, 다 없애고, 자, 글 눌러서 어, 뭐야, 요거 눌러서 뭐 제목 눌러서 일 한 다음에 엔터를 치거나 검색을 해도 지금 안 된다는 거 아시겠나요? 네, 일단 이게 맞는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